최고 성능 선수를 찾기 위한 경기 데이터 분석부터 숨은 보석 선수를 찾기 위한 백인의 유사 선수 분석까지 데이터 기반의 최적 squad 제작은 DamFC가 함께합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 더 강력해진 오버롤 효율 squad, 십오 조부터 오십 조까지 오버롤에만 집중한 금액별 squad 추천 이 화, 오버롤 백삼십오 십오 조 독일 squad. 스트라이커는 MDL 에르난 크레스포 유사선수 삼십오 위 CU 루디 펠러 칠 카. 공미는 이십사 TOTS 앙투안 그리즈만 유사선수 삼십사 위 DC 리켄 팔 카. 왼쪽 미드필더는 CU 루이스 피구 유사선수 사십오 위 HG 마리오 괴체 팔 카. 오른쪽 미드필더는 FA 조나탕 밤바 유사선수 십일 위 UT 요나스 호프만 칠 카. 왼쪽 수미는 CU 루카 모드리치 유사선수 십오 위 HG 필립 람 팔 카. 오른쪽 수미는 UT 파트리크 비에이라 유사선수 이십오 위 UT 크리스토포 크라머 팔 카. 왼쪽 풀백은 DC 루쿠쇼 유사선수 십이 위 DC 크리스티안 귄터 팔 카. 왼쪽 센백은 CU 버질 반다이크 유사선수 육십팔 위 RTN 마츠 후멜스 팔 카. 오른쪽 센백은 이십사 TOTS 버질 반다이크 유사선수 팔십구 위 MDL 마티아스 긴터 팔 카. 오른쪽 풀백은 이십사 마드워커 워커 피터스 유사선수 팔 위 MDL 제레미 톨리안 팔 카. 키퍼는 데일리 차트 키퍼 팔 위 HG 테어슈테겐 팔 카. 오버롤 백삼십육 삼십 조 이탈리아 squad. 스트라이커는 아이콘 TM 이언 라이트 유사선수 오십사 위 이십사 HR 잔루카 비알리 칠 카. 공미는 SPL 이반 페리시치 유사선수 사십칠 위 이십사 TOTS 로렌초 펠레그리니 칠 카. 왼쪽 미드필더는 이십사 EP 쿠두스 유사선수 육십이 UT 베르나르데스키 팔 카. 오른쪽 미드필더는 이십사 EP 라민 야말 유사선수 칠십삼 위 RTN 도메니코 베라르디 팔 카. 왼쪽 수미는 데일리 차트 수미 십일 위 UT 롤란도 만드라고라 팔 카. 오른쪽 수미는 UT 브로조비치 유사선수 구십일 위 UT 조르지뉴 팔 카. 왼쪽 풀백은 이십사 마드워커 미겔 구티에레스 유사선수 삼십이 이십사 EP 에메르손 팔 카. 왼쪽 센백은 이십사 TOTS 이브라히마 코나테 유사선수 구십이 위 LN 알레산드로 네스타 팔 카. 오른쪽 센백은 이십사 TOTS 줄 쿤데 유사선수 사십이 위 HG 프랑코 바레시 팔 카. 오른쪽 풀백은 이십삼 챔 요르단 테제 유사선수 팔십오 위 이십사 EP 조바니 디로렌초 팔 카. 키퍼는 LOL 티보 쿠르투아 유사선수 칠십이 EU 이십사 잔루이지 돈나룸마 팔 카. 오버롤 백삼십칠 오십 조 스페인 squad. 스트라이커는 CU 카림 벤제마 유사선수 팔십삼 위 이십사 EP 보르하 마요랄 팔 카. 공미는 이십삼 챔 비니시우스 유사선수 십구 위 MDL 다니 올모 팔 카. 왼쪽 미드필더는 데일리 차트 왼쪽 미드필더 십이 이십사 EP 니코 윌리엄스 칠 카. 오른쪽 미드필더는 이십사 TOTS 크리스천 풀리식 유사선수 팔십삼 위 이십사 EP 디에고 로페스 팔 카. 왼쪽 수미는 이십삼 챔 주앙 칸셀로 유사선수 사십구 위 이십사 EP 수비멘디 팔 카. 오른쪽 수미는 RTN 데일리 블린트 유사선수 육 위 CU 아시에르 이아라멘디 팔 카. 왼쪽 풀백은 데일리 차트 왼쪽 윙백 칠 위 DC 조르디 알바 팔 카. 왼쪽 센백은 CU 리오 퍼디난드 유사선수 이십육 위 CU 에므리크 라포르트 팔 카. 오른쪽 센백은 CU 라파엘 바란 유사선수 삼십삼 위 MDL 에릭 가르시아 팔 카. 오른쪽 풀백은 데일리 차트 오른쪽 윙백 십육 위 DC 카르바할 팔 카. 키퍼는 HG 팀 크룰 유사선수 오십구 위 이십이 챔 케파 팔 카.